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서울대 어, 문과 입시 전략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 기본적으로 가장 많은 인원을 뽑고 있는 어, 지역균형 선발 전형과 일반 전형에 대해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하에서는 지역균형 선발 전형을 그냥 지균이라고 표현을 하게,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천십구 학년도부터 지금 삼 개년 동안 거의 비슷한 인원을 뽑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자, 지역, 어, 지균 전형은 기본적으로 소득 보조학교장의 추천을 받은 어, 졸업 예정자라고 지원 자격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별로 두 명 있는데 문과 한 명, 이과 한 명 보통 이렇게 추천하는 게 기본이지만, 어, 그 추천은 실제로 고등학교 내에서, 어, 보통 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가 끝나고 나면, 어, 추천을 해서, 어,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추천받은 학생만 본다는 면에서 경쟁률이 좀 줄어들고, 어, 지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추천받은 학생이 서류평가 칠십, 면접 삼십으로, 어, 나름대로 겨-, 경쟁을 하게 됩니다. 서류평가라고 보는 것을 알겠지만 기본적으로 학생부 교과 전형이 아니기 때문에 학생부 교과 플러스, 어, 학생부 비교과 전부를 보는 종합 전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역균형 선발 전형은, 어, 나름대로 전교 일 등이나 이 등, 전교권의 학생들을 뽑는, 뽑는데도 불구하고 혹시나 하는 어떤 그, 어, 학업 능력이 부족할 수도 있다는 생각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두어서 나름대로 보험을 들고 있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기본적으로, 어, 세 개 영역 이상 이 등급. 그런데, 어, 최근에 조금 완화된 게 탐구 영역 기준에서 작년까지는 두 개 과목 평균 이 등급이었지만 올해는 두 개 과목 합의 사 등급이 돼서 혹시 실수로라도 탐구가 삼 등급이 나와도 다른 탐구가 일 등급이 나온다면, 어, 이 등급을 만족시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자, 일반 전형은 수시 전형하고 다르게 일단 기본적으로 지원 자격에 제한이 없습니다. 따라서 전교 일 등이 아니고 고등학교 내 추천을 받지 못하더라도 본인이 서울대를 꼭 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지원할 수 있습니다. 자, 일반 전형과 지, 어, 지균 전형의 또 다른 특징 하나는 지역균형 전형은, 어, 단계별 전형이 아니라 일괄 합산 전형으로서 서류 칠십, 면접 삼십 뽑았다면 일반 전형은 일 단계에서, 어, 서류 평가만으로 이 배수를 뽑고 이 단계에서 일 단계 성적과 면접을 반영해서 뽑고 사범대학 같은 경우에는 조직 인적성, 어, 면접까지 추가해서 뽑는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원 자격에 제한이 없다는 점, 단계별 전형이라는 점, 또 하나의 차이는 일반 전형은, 어, 수능 최저 기준을 적용하지 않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차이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 중에 하나가 실제로 지역균형 선발 전형 같은 경우에, 어, 보통 우리가 알-, 보면 알겠지만, 어, 전교권에서, 어, 추천을 받아야 된다는 특성 때문에 어, 보통 일반고가 거의 팔십육 점 오 퍼센트, 자사고, 자공고, 그래서 문과지만 외고, 국제고는 거의 지역균형에 어, 지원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이공이공 년뿐만 아니라, 아, 예전에도 이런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따라서 전교권의 학생이 어, 지어, 어, 지원하는 지역균형은 일반고 위주로 많이 뽑는다. 그 다음에 일반 전형에서도 여전히 일반고가 많지만 외고나 국제고의 비중도 높아지고 있다. 뭐 외고나 국제고가 실제로 일반고보다 되게 적다라고 보인, 표현할 수는 있겠지만 외고는 전국에 한 이십오 개 내외가 있고 전국의 일반고는 천 개 내외가 있다고 본다면 일반 전형에서의 외고나 국제고의 비중은 가장 높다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는 일반고는 이과 일반고까지 포함되기 때문에 실제로 문과 기준에서는, 어, 외고 국제고는 주로 일반 전형에, 어, 그리고 일반 학교 지역균형 추천받는 학생들은 보통 지균으로 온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자, 그런 결과들을 보시게 되면 또 하나의 특성이 뭐냐면, 어, 우리가 실제로 고교 등급제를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보고 있지만, 그래서 대학들은 항상 그거를 이제, 어, 우리는 고교 등급제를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주장하지만 실제로, 어, 입시 결과를 보게 된다면, 어, 한 개 학교, 하나고 같은 경우 거의 오십오 명, 물론 문이과 포함된 인원이지만 실제로 한 개의 고등학교에서 이 정도 인원이 포함됩니다. 그렇지만 지방에 있는 일반고 중에서는 거의 한 명, 두 명 합격시키거나 합격시키지 못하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죠. 이게 기본적으로 지균 전형과 일반 전형의 공통적 특성인, 어, 학생부 종합전형의 특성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교과가 일단 기본적으로 중요하지만 나름대로, 어, 비교과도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이런 학교들은 나름대로 수시 체제에 맞춰서 학교가 비교과를 상당히 많이 지원을 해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역균형으로 지원을 할 것인가 일반고로 지원할 것인가, 이것들은 기본적으로 우리 학교의 특성이 어느 정도인지, 내 교과 성적이 어떤지, 우리 학교 프로그램을 내가 충실히 따라가고 있는지, 그 프로그램으로 학생부 종합전형을 만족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많은 선택의 요소가 달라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올해 서울대 모집 인원인데, 어, 인문계열 같은 경우 지균으로는 광역 오십육 퍼센트, 사실 뭐 학과별로 뽑진 않지만 나중에, 어, 중문과를 선택할 수도 있죠. 그런데 일반 전형 같은 경우는 중문과 열두 명을 뽑습니다. 자, 그럼 내가 만약에 중문과를 가고 싶다라고 했을 때 지균으로 갈지 일반 전형으로 갈지 선택을 한다면, 어, 당연히 지균 같은 경우는 아까 말했듯이 기본적인, 어, 추천에 대한 부-, 적합한 자격을 갖춰야 되겠지만 그 자격을 갖췄다는 전제로 본다면 내가 어떤 학종의 요소를 갖춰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어, 서울대 선배가 얘기하기에 중문과 같은 경우 서울대 중문과의 특성은 나름대로 고전에 대해서 많은 걸 다루고 있다. 따라서 고전 같은 경우는 사실 중어 중문학과, 중국어도 중요하지만 문학을 다루는 데 있어서는 이 고전 문학에 있어서 한문이 가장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한문으로 쓰인 고전 문학을 주로 다룬다면 내가 한문원 그리고 진로 선택 들어가면 한문 이를 제대로 한다면 어, 나름대로 중어 중문학과, 중국어를 잘 파지 못하더라도 중문학과를 어, 지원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광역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광역으로 뽑지만 어, 광역의 자소서를 쓰면서 중문에 관심이 크다라는 걸 표현할 수도 있고, 중국어에 대해서 약하더라도 내가 한문이 강하다면 기본적으로 어, 지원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도 있죠. 자, 그렇지만 일반 전형에서 열두 명 같은 경우, 이 경우는 보통 기본적으로 지금 외고에 웬만하면 중국어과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한문을 잘한다고 해도 기본적으로 외고 학생들과 중어 중문학과에서 중국어에서 학종의 승부가 될 건가를 잘 생각해야 됩니다. 따라서 내가 지균의 추천을 받고 중어 중문을 해보고 싶다면 어, 나름대로 한문에 대한 공부를 조금 더 해서 인문광역으로 지원하는 게 맞고, 그렇다고 해서 내가 일반고인데도 불구하고 일반 전형으로 중국어과를 지원하는 건 좋지 않다고 볼 수 있죠. 자, 이렇기 때문에 교과는 당연히 기본으로 열심히 해야 되지만 어, 내가 학종에 적합한 학과 적합성은 어떻게 딸지에 대해서 내가 가고자 하는 과들을 생각하고 나의 경쟁 상대가 누구인가에 따라서 내가 무엇을 좀 더 집중해야 되는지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하나만 더 살펴보면 만약에 내가 경제학과를 지원한다면 어, 경제학과 선배들은 나름대로 경제학적 직관 논리를 중요시하게 여기고 그 중에서 수학을 상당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수학은 경제학 논리와 직결되는 과목이라 보고 있고, 이 과학적인 방법, 사회과학적인 어떤 방법을 함에 있어서 이게 문화생지라는 어떤 과학이 아니라 어떤 과학의 검증 수단으로서 수학적 도구들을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본적으로 수학을 통해서 경제학 이론 설명하기 때문에 미분을 배우는 게 좋다고 하죠. 사실 지금 현재 학생들은 문과 기준은 대부분 수원, 수투, 학통 뭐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고자 하지만 경제학을 선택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수능에서 미분을 선택하지 않더라도 반드시 학교 공부 내에서라도 미분을 배워두는 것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미분과 적분을 자유롭게 다룬다. 따라서 기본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전교권에 드는 성적은 갖춰야 되겠지만 나름대로 경제학과가 오는 학생들 입장에선 수학, 그리고 문과생들이 잘 선택하지 않지만 학교 공부 내에선 미분을 선택하는, 그리고 어, 지균을 선택하는 중어중문 학생은 중국어를 내가 좀 뭐 못한다고 쳐도 지역균형 전형은 아까 보였듯이 외국어 학생의 지원이 적다. 그렇다면 어차피 일반고 학생끼리 선택이라면 한문 원과 한문 투를 함으로써 내가 인문광역의 중어중문을 선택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까 보셨듯이 기본적으로 학교의 프로그램을 잘 따라가서 내가 학과 적합성을 따는 것도 좋지만 우리 학교에 아쉽게도 그런 과목이 개설되지 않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우리 학교는 없으니까 나는 포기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학교에 개설되지 않다면 조금 더 자기만의 능동성을 발휘해 주는 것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 방법으로 선배들 제안하는 가장 좋은 방법, 기본적으로 읽고 쓰는 것, 독서를 통해서 우리 학교가 제공하지 못하는 그 다양성에 대해서 나는 접근할 수 있다. 두 번째, 인터넷도 하나의 방법이 된다고 볼 수 있죠. 예를 들면 문과 같은 경우에 국어 누리, 누리집 같은 거, 국립국어원의 누리집 같은 걸 직접 못 찾는다고 해도 인터넷을 통해서 내가 그것을 보충해 나갈 수 있고, 또 우리 세상에 지금 상당히 많은 어떤 미디어들도 발달되어 있습니다. 케이무크라는 강좌, 뭐 이런 식으로 상당히 많은 인터넷 강좌가 있는데 이것 자체를 강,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전문성을 배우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가지고 학생들과 같이 자율동아리나 스터디 모임, 그리고 선생님들의 도움을 통해서 심화시킨다면 우리 학교 내 어, 그 프로그램이 없다고 너무 낙담하지 말고 스스로의 길을 찾아가는 모습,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면 서울대 합격에 조금 더 다가갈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나름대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본적인 교과 수준, 학과 적합성 다 중요하지만 이것을 받쳐주는 가장 기본적인 것은 결국 나의 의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나는 얼마나 서울대 가고 싶은가, 나는 무엇이 되고 싶은가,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자꾸 찾아내고 그것들에 대해서 항상 능동적인 태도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현 상태를 파악하고 나는 무엇을 알고 나는 무엇을 알아가야 될 것인지, 그리고 그것이 왜 중요한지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항상 그 해결하는 과정을 보여준다면 서울대학교에 붙을 가능성이 높아지죠. 그래서 궁금하면 찾아보고 질문하고, 그렇다고 한다면 이 모든 것에 학생의 능동성을 보여주지만 교과 공부, 학과 적합성 공부, 그 다음 면접 준비, 이 모든 것이 사실 어찌 보면 상당히 힘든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서 나의 시간을 아껴가는 능력, 이것을 보여줘서 나름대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서울대학교 문과 입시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